서쪽에서 유입된 따뜻한 공기와 강한 일사까지 더해져 경북동해안은 오늘 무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. 내일도 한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치솟으면서 덥겠습니다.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.
여름의 두 번째 절기 소만인 오늘 강한 볕이 내리쬐면서 낮 동안 더웠습니다. 당분간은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계속 밀려오면서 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다소 쌀쌀하게 출발하겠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치솟으면서 덥겠습니다. 다만 해가 지고 나면 다시 쌀쌀해지기 때문에 큰 일교차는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강한 볕이 내리쬐고 기온까지 오르면서 오존 농도와 자외선 지수 모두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다행히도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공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내일도 맑은 날이 이어지겠습니다. 아침 기온 구 도에서 십사 도, 낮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 도입니다. 울릉도와 독도의 하늘 표정도 맑겠습니다. 아침 기온 울릉도와 독도 십육 도, 낮 기온은 울릉도 이십사 도, 독도 이십 도입니다. 동해상으로도 구름 한 점 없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주 후반까지는 별다른 비 소식 없는 가운데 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어가는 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